피부 보습이 아주 중요하죠. 사실 보습만 잘 되면은 많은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. 병원에서는 이제 보습력이 약한 분들 위해서 치료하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대표적인 것이 케어 방식이 있습니다. 저희가 피부의 보습력을 증가시키는 성분을 사용해서 스킨케어를 통해서 수분을 충분히 흡수시키고 또 이렇게 나빠진 각질층을 회복시켜서 이 보습력을 증가시키는 치료를 시행합니다. 두 번째 치료법은 가벼운 필링을 반복하는 방식입니다. 피부가 이제 워낙 예민해서 각질층이 일반적인 케어로 잘 회복이 되지 않을 때에는 각질의 두께를 이제 의도적으로 바꾸는 거죠. 좋은 각질은 굉장히 얇고 이렇게 층이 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일반적인 케어로 잘 돌아오지 않는 각질 상태는 가벼운 필링을 반복하면 각질의 두께가 얇아지고 또 새로 만들어지는 각질층은 굉장히 밀착력이 좋아져서 피부 안에 있는 수분을 잘 보존하게 해줍니다. 따라서 이제 보습력이 잘 회복되지 않는 분들의 치료는 저희가 가벼운 필링을 반복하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이제 주사요법을 쓰기도 합니다. 히알루론산 제제, 물광주사가 히알루론산 제제 중에 하나인데요. 아주 묽은 히알루론산 제제를 가벼운 주사 방법을 통해서 피부에 주입해서 보습력을 이제 증가시키는 방법을 사용합니다. 집에서 이제 보습을 잘 하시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수분크림을 바르시는 것이죠. 수분크림을 적절히 바르시면 당연히 이제 보습이 잘 되는데요. 근데 보습력을 약화시키는 생활 습관들이 있어서 이제 그것을 주의하시는 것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샤워나 세안을 할 때 물의 온도를 약간 낮추시는 것이 좋습니다. 너무 뜨거운 물 온도는 혈관을 확장시켜서 피부를 이제 예민하게 만들죠. 이제 일종의 홍조증 같은 현상을 일으켜서 수분 투과력을 증가시켜줍니다. 따라서 뜨겁지 않은 물을 사용해서 세안이나 샤워를 하시고요. 두 번째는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이 물에 닿는 시간을 짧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즉 샤워 시간이나 세안 시간을 짧게 해서 피부에 있는 지질들, 원래 있는 기름막이 많이 닦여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시간을 짧게 하시는 것이 아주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이제 스크럽을 안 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
보통 피부가 나쁘면 각질이 많아지기 때문에 거칠죠. 이렇게 문질러내면 잠깐 매끄러워지는데요. 이것은 최종적으로는 피부를 더 두껍게 만들고 각질층을 두껍게 만들고 또 보습력을 떨어뜨리는 중요한 원인입니다. 따라서 평소에 각질이 많아서 화장이 잘 안 되신다면 이 각질을 문지르는 것보다는 보습크림을 잘 발라서 각질이 잘 떨어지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고요. 만약에 이제 스크럽을 해야 될 상황이라면 이 마찰해서 닦는 스크럽제보다는 AHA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바른 다음에 가볍게 세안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겠습니다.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면 댁에서도 심하지 않은 피부 건조증은 많이 완화시킬 수 있겠습니다.